네, 오늘은 로마서 5장 1절로 8절 본문의 말씀으로 복음을 자랑합니다. 우리 한번 크게 입술로 선포해 볼까요? 다 같이 시작. 복음을 자랑합니다. 아멘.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날 동안 할 수 있으면 복음이 우리에게 자랑이 되기를 바라고, 복음이 내가 자랑하는 어떤 자랑보다도 큰 자랑이 되길 바라고 귀한 자랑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로마서 5장 1절로 8절의 말씀에 사도 바울은 나는 이 복음, 구원받은 이 복음 때문에 나는 즐거워한다 그랬어요. 그죠? 즐거워한다. 자, 우리 한번 2절과 3절을 다시 한번 우리가 뜻을 새기면서 다 같이 크게 한번 합독해 볼까요? 시작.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아멘. 2절과 3절에 반복하는 말씀이 뭐죠? 즐거워하느니라. 나는 구원을 받은 것을 즐거워하느니라. 3절에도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그랬어요. 오늘 사도 바울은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은 즐거워하는 줄 믿습니다. 즐거워하느니라. 그러면 여러분이 아마 구원을 받은 것이 어떤 즐거움이 될까? 즐겁다라는 것이 아마 여러분의 마음속에 딱히 공감이 되거나 그러지 못할 겁니다. 사실 여기서 즐거워한다는 것은 조금 더 적극적인 의미가 있거든요. 자, 우리 다른 번역서 중에 표준 새번역으로 똑같이 로마서 5장 2절로 3절을 한번 우리 합독해보고 말씀을 새롭게 우리가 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합독합니다. 시작.
우리는 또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지금 서 있는 이 은혜의 자리에 믿음으로 나아왔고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 참여할 소망을 품고 자랑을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는 환난 가운데서도 자랑을 합니다. 우리가 환난은 인내를 낳고.
아멘. 예. 개역 성경에는 즐거워하느니라, 즐거워하느니라고 했던 이 말씀을 표준 새번역에서는 자랑을 합니다. 자랑을 합니다. 그랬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것을 자랑합니다. 그래요.
즐거워한다라는 것은 조금 소극적인 뜻이죠, 그죠? 내가 즐거워, 무엇 무엇 때문에 즐겁다, 내가 즐겁다 라는 나의 반응으로 좀 소극적입니다, 그죠? 그러나 자랑을 한다는 것은 보다 적극적으로 다른 사람을 향하여 자랑하는 거죠. 우리가 맛있는 음식점을 갔다 옵니다. 음식점에서 먹을 때 즐거워합니다. 맛있는 걸 보면서 즐거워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즐거워하는 것에 머물지 않고 그 이후에는 자랑을 하죠. 자랑을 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구원이 이제 내가 구원받은 것으로 즐거워하는 데 머물지 마시고 내가 받은 이 구원이 더 많은 사람을 향하여 자랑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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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랑할 수 있는 복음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나는 복음을 자랑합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자랑하였습니다. 이제 나의 믿음이 내가 구원받은 것에 그저 즐거워하고 감사하는 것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 복음을 더 많은 사람에게 자랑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더 나아가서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는 복음을 자랑할 뿐 아니라 바울은 그의 삶의 어떤 자랑거리보다 복음이 가장 큰 자랑이요 유일한 자랑이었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14절이죠. 우리 다 같이 한번 합독해 봅니다. 시작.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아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나니 그랬어요. 사도 바울은 첫 번째, 복음은 그저 내가 구원받고 즐거운 곳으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 복음이 자랑됩니다. 두 번째, 그 자랑은 내가 자랑하는 여러 가지 중에 한 가지가 아니고 나는 이제 오직 십자가만을 자랑합니다. 복음만을 자랑합니다. 사도 바울은 일찍이 다른 글에서도 나는 그 전에 내가 가마리엘 문하생인 것이 자랑이었다는 거죠. 오늘 우리 말하면 내가 어느 학교 나왔다, 그죠? 내가 어느 학교 출신이다. 가마리엘의 문하생이라고 하는 것은 사도 바울이 이 가마리엘로부터 배웠다는 거죠.
나는 그런 배운 것을 자랑했고, 또 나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인 것을 자랑했고, 또 나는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걸 자랑했다. 그런데 내가 그리스도 예수로 구원을 받고 보니 이제는 그 모든 것은 다 무엇과 같이 여긴다? 배설물같이 여긴다는 거죠. 값어치 없는 거죠. 이제 그건 다 버리고 내게 정말 자랑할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만을 자랑합니다. 나는 복음을 자랑합니다. 아멘이죠. 오늘 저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그럼 사도 바울은 어떤 믿음의 고백으로 인하여 구원받은 것이 그저 내 즐거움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자랑이 되고, 두 번째는 그 자랑이 세상의 많은 것 중에 한 가지가 아니고 오직 복음만을 자랑하는, 십자가만을 자랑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자랑하는, 왜 복음만이 나의 유일한 자랑이 되었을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의 고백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에게도 이 복음이 깨달아지고 복음이 나에게도 자랑이고 자랑이고 자랑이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가지신 주보를 보면서 네 가지 말씀을 봅니다. 첫 번째, 우리는 죄인 되었을 때 구원을 받았습니다. 로마서 5장 8절 다 같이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거기 한 밑줄을 그어보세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거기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다. 즉 우리가 의로워졌기 때문에, 우리가 달라졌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고, 우리는 여전히 아직 죄인이기 머물러 있지만 주님이 먼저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여러분, 천국은 죄가 없는 사람이 천국 가는 것이 아니고 그 죄를 용서받은 사람이 천국 간다 그랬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나는 이 복음을 자랑한다는 것은 왜 자랑하느냐? 우리가 구원받기에 합당하기 때문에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 우리는 여전히 아직 죄인으로 머물고 있지만 주님이 먼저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우리의 죄를 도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었습니다. 나는 이 복음을 자랑합니다.
우리 바울은 여러 곳에서 나는 복음을 자랑한다고 하는데 특별히 로마서 1장 16절에 한번 말씀을 보도록 합시다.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그렇죠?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복음을 자랑합니다. 나는 복음을 자랑합니다. 왜 복음을 자랑하느냐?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사도 바울이 이 복음을 자랑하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우리를 구원하는 능력이 됨이라. 그 구원도 우리가 의로워졌기 때문에 받은 구원이 아니라 우리가 아직 죄인일 때에도 먼저 주님이 십자가를 통하여 나를 구원하셨구나. 아멘이십니다. 우리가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은 왜 사도 바울에게 이 복음이 자랑스러우냐? 사도 바울은 아직 죄인이었지만은 우리 주님이 먼저 그를 택하여 구원하신 것이 바울에게 자랑이었습니다. 축복하기는 우리 안에 이 복음이 나의 자랑이 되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더 놀라운 사실은 죄인일 뿐 아니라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구원받았다. 로마서 5장 10절 다 같이 시작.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그게 줄을 그어볼까요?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랬습니다. 원수 되었을 때. 자, 우리가 죄인이 되었을 때 구원받았다는 얘기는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고 허물이 많았을 때도 구원을 받았지만 원수가 되었다는 것은 그 죄가 적극적으로 행해지는 거죠. 우리가 그냥 복음을 모르고 우리가 주님을 모르고 허물과 죄 가운데 살아가도 구원을 받았는데 이제는 죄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나님의 원수된 거 아닙니까? 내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원수 되었을 때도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바울이 그랬잖아요. 우리가 사도행전 9장까지 바울은 교회를 핍박하고 그리스도를 핍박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 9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그랬어요. 그죠? 그런 바울도 주님이 먼저 그를 택하여 구원하셨더라.
바울은 고백합니다. 내가 그저 소극적으로 내가 죄인일 때에도 나를 구원하였지만은 내가 더 적극적으로 주님을 박해하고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을 때도 여전히 주님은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나는 이 복음만을 자랑합니다. 빌립보서 3장 18절 말씀을 우리 함께 다 같이 합독해 볼까요? 시작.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아멘. 바울은 말합니다. 내가 여러 번 말하였고 지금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한다. 그래. 그렇습니다. 사람은 연약하고 허물이 많을 뿐 아니라 우리도 모르게 우리가 하나님의 원수로 살아갈 때가 있지만 오직 하나님은 우리에게 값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여기에 자기의 고백이 담겨 있는 거예요. 나도 저렇게 살았는데, 나도 모르게 내가 하나님의 원수로 살았는데, 그럴 때일지라도 하나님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나는 그 복음만을 자랑합니다. 내 안에는 구원받을 어떤 근거가 없지만 오직 하나님이 먼저 내가 죄인 되었을 때, 더 나아가 내가 원수 되었을 때라도 나를 택하여 구원하신 그 복음만을 나는 자랑합니다. 세 번째, 살아나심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로마서 5장 10절 다 같이 시작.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거기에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자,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고, 이제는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이 확정이 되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 구원의 확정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 히브리서에 보면 예수님이 우리들의 죄를 위하여 드리신 어린 양이란 얘기가 나옵니다. 그죠? 예수님은 어린 양이다. 그건 우리가 다 동의하고 이해합니다. 그런데 히브리서에 보면 또 한편 예수님은 우리의 대제사장이 된다, 이런 말이 나와요. 아니, 어린 양이면 어린 양이고 그 어린 양을 번제로 드리는 제사장이면 제사장이야지 어떻게 예수님이 어린 양이기도 하고 또 대제사장이 될까? 이런 물음이 우리에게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구약의 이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는 것을 잘 이해를 하시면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1년에 한 차례 모든 백성들의 죄를 속하는 대속죄일이 있습니다. 그게 대략 한 10월 중순쯤 됩니다. 그때 되면 모든 백성들이 성전으로 모이고 이제 대제사장이 그 모든 백성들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가지고 지성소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선 그 번제단에서 그 백성들의 죄를 위하여 양을 잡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입니다. 그죠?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죠. 그런데 우리의 구원은 그 십자가에서만 완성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그 대제사장이 이제는 그 어린 양의 피를 가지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지성소로 들어갑니다. 들어갈 때 만에 하나라도 그 지성소에 들어가는 대제사장이 스스로 허물이 있거나 죄가 있으면 그는 죽임을 당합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언제나 우리의 대제사장이 우리들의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가 무사히 하나님 앞에 제사를 마치고 다시 돌아오기를 그렇게 간절히 염원해요. 그래서 그들은 이제 우리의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갈 때 조마조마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고 대제사장이 무사히 제사를 마치고 지성소를 지나 성소를 지나 성전뜰에 나올 때 모든 백성들은 환호를 지릅니다. 그건 왜냐? 대제사장이 살아 돌아왔다는 얘기는 그가 허물이 없고 그가 허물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드린 제사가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여겨졌다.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들의 죄를 위하여 죄값으로 죽으시기도 하거니와 그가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신 것은 그가 드린 이 번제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확정이 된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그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되었고 그가 다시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더욱 구원에 이르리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화목되었을 뿐 아니라 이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구원에 이르게 될 것이다. 더욱 온전해질 것입니다. 우리가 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구원이 확정된 것으로 인하여 우리는 주를 찬양합니다. 나는 이 복음을 자랑합니다. 이 부활의 복음을 자랑합니다. 십자가의 복음을 자랑할 뿐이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일 뿐입니다. 세 번째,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셨습니다. 로마서 5장 5절 다 같이 시작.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아멘. 더 나아가서 사도 바울이 고백하기를, 내가 구원을 받고 보니 내가 이 받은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은 바 된 것이다. 부어주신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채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 복음은 우리가 깨달았거나 우리가 공부를 해서 알아냈거나 아니면 우리가 도를 닦고 수련을 해서 우리가 더 정결해지거나 우리가 거룩해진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은 바 되어진 것입니다. 나와 상관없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속죄제물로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사랑을 부어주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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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에게 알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는 언제 우리가 구원받기를 소망했습니까? 여기 아무도 내가 구원받기를 소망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심지어 어떤 분들은 모태에서부터 부모님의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도 있죠. 하나님의 사랑이 일방적으로 절대적으로 부음받은 것이다. 나의 구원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음받은 것이다. 나는 복음을 자랑할 뿐이고 복음만을 자랑합니다. 이 사도 바울의 복음의 자랑이 이제 나의 자랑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내가 세상 어떤 것보다도 복음을 자랑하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를 자랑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복된 믿음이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